스승님, 제 스스로 성장하는 걸 제가 느끼면서 오늘 이 질문 드리겠습니다. 스승님을 처음 뵀을 때 귀인을 만났다고 생각했습니다. 또한 스승님으로부터 인연이 된 주변의 인연들 또한 귀한 인연이라고 여겨집니다. 어느 때는 정말 감사함에 하느님, 이런 인연을 만나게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고할 때가 있습니다. 스승님, 이럴 때는 제가 전생에 지은 죄도 있겠지만 어떤 덕 있는 일을 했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스승님께서 올바른 가르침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질문 내용이 정말 감동입니다. <laughs> 도원 강의를 들으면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성장하는 걸 느끼고 또 저를 귀인이라고 느끼고 그 감사함으로 이렇게 질문을 해주셔서 제가 더 감사합니다. 정말 여러분들이 저를 진심으로 귀인으로 여기고 마음 공부하고 도원 공부해서 크게 성장해서 살아나가는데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고 도움이 되셨다면 저는 더 없는 기쁨이고 더 없는 감사함이고 더 없는 행복입니다. 근데 이제 질문하신 분이 전생에 지은 업도 있겠지만 또 좋은 복을 지은 것도 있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물으셨는데, 정말 여러분은 살면서 전생에 다 나쁜 짓만 하는 게 아닙니다. 절대적으로. 여러분이 사람으로 태어난 것 자체만으로도 큰 복을 많이 지은 겁니다. 여러분이 복 지은 게 없다면 이렇게 사람으로 태어나지 못했습니다. 그래도 전생에 나라를 구했든 충신열사가 되었든 아니면 이웃을 사랑한 적이 있든 나름대로 어려운 사람을 긍휼히 여긴 적이 있든 지나가는 나그네에게 물 한 그릇을 떠준 공덕이 있든 어떤 식으로든 공덕이 있어서 사람으로 태어난 것입니다.
그러면 좋은 일만 했느냐? 또 누구에겐가 살다 보니까 아픈 말도 했고 상처도 주었고 또 나름대로 빚도 진 적이 있고 또 나름대로 괴로움을 주고 시련을 주고 아픔을 준 역사들이 있겠지요. 구국충신이라고 해서 모든 사람들한테 다 잘한 건 아닙니다. 여러분들이 그거 아셔야 돼요. 나라를 구하는 이순신 장군처럼 나라를 구하는 구국충신이라 하더라도 그분이 본의 아니게 살생한 과보도 있을 수 있고 본의 아니게 아픔을 준 과보도 있을 수 있고 본의 아니게 미물을 살생한 과보가 있을 수도 있다. 그러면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순신 장군은 우리나라의 아주 훌륭한 분이죠. 우리 조선시대에서 정말 최고의 명장이고 훌륭한 분 아닙니까? 그죠? 그러면 이순신 장군은 나라를 구한 충신이에요. 장군이고. 그러면 그분은 그 업이 없느냐? 전쟁터에 나가서 수많은 일본 장수를 죽였을지라도 수많은 장수를 살생한 과보가 또 있고, 또 어쩔 수 없이 부하를 이끌기 위해서 부하를 자기 손으로 법을 어겼을 때, 군율을 어겼을 때 자기 손으로 부하를 목을 벤 사실도 있습니다. 그 군법을 지키기 위해서 사랑하는 부하를 자기 손으로 목을 뱄어요. 그럼 이 또한 살생과보가 있는 것입니다. 박정희 대통령이 대한민국을 일으키기 위해서 혁명을 했다고 하지만 그 혁명을 일으키는 과정에서 많은 살생과보가 있었다. 그러면 그분이 나라를 위하는 구국충정의 마음도 인정해주고 또 살생한 과보도 따라온다는 뜻입니다. 즉 우리 사람들은 전생에 좋은 일 한 공덕도 있고 또 업을 지은 그 업연도 있다. 업을 지은 과보도 있다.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때로는 복을 받기도 하고 때로는 아픔도 겪는 겁니다. 여러분, 제 복을 많이 많이 누리면 전생에 내가 누군가한테 복을 많이 지은 게 있는 겁니다. 물질복을. 누구한테 칭찬을 받고 사랑을 받고 인정을 많이 받으면 누군가에게 마음으로 좋은 일을 많이 한 거예요. 응? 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사랑을 받고 존경을 받으면 내가 만인을 위해 공익적으로 한 공덕이 있다는 뜻입니다.
그것처럼 반드시 사람은 다 나쁜 것만 있는 것도 아니고 다 좋은 것만 있는 것도 아니다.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고, 즉 좋은 과보, 나쁜 과보, 좋은 업, 나쁜 업, 선업, 악업 다 존재하고 있다. 선업이 많은 분은 더 축복받는 인생을 많이 살 뿐이고, 전생에 악업의 과보가 많으면 더 힘든 인생이 많이 있을 뿐이지 다 좋고 다 나쁜 게 없다는 뜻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이 살면서 힘든 고초가 많았다면 그 힘든 고초만큼 전생에 지은 빚이 있다는 증거이고, 또 좋은 인연을 많이 만난다면 잘한 공덕도 있다는 뜻입니다. 질문자처럼 저를 귀인으로 여기고 정말 전생에 좋은 일을 한 것이 있지 않느냐라고 물었을 때 반드시 좋은 일을 한 업이, 좋은 선업이 있습니다. 좋은 선업이 있기에 이 자리에 와서 공부도 하는 것입니다. 여러분 모두는 조상으로부터 도를 닦은 선업이 있고, 여러분 스스로도 전생에 도를 닦은 선업이 있고, 여러분 스스로도 전생에 복을 지은 선업이 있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와서 마음 공부도 하고 좋은 법문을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이 만약에 선업이 조금도 없다, 그렇다면 인연이 닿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이 자리에 오지도 않습니다. 동물처럼 살다가 대충 살다가 눈 감을 때 벌벌 떨면서 눈물을 흘리고 갑니다. 여안에 묶여가지고 덜덜 떨다가 간다 이 말이에요. 근데 여러분은 전생에 지은 공덕이 있기에, 선업이 있기에 오늘 이 자리에 와서 좋은 법문도 듣고 좋은 기운도 받고 깨우치기도 하고 동물처럼 안 살려고 노력도 하고 참다운 사람으로 거듭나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. 절대적으로 조상의 음덕과 전생의 그 선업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거듭나는 인생을 살려고 노력을 한다는 뜻입니다. 물론 저를 만나서 법문을 듣는 까닭도 거기에 있다. 그래서 옛날 훌륭한 큰 도인을 만나거나 큰 스님을 만나거나 큰 깨달음을 만나서 인연이 돼서 공부하는 것 또한 전생에 반드시 선업이 있어야 가능하다는 그런 일화들이 많이 있습니다.
여러분 전생에 닦은 공덕도 있지만 조상부터 닦아온 공덕이 있기에 오늘 이 자리에 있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그 조상의 업과 조상의 공덕과 조상이 쌓아놓은 그 선업을 다 짊어지고 오늘 이 자리에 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책임감을 가지고 조상의 한까지도 풀어주는 그런 빛나는 인생을 살아야 됩니다. 조상의 여한까지도 다 풀어줄 수 있는 질량으로 거듭나야 된다. 여러분들이 바르게 성장해서 깨우치게 되면 조상의 한은 스스로 풀립니다. 여러분들이 천도제 안 지내더라도 조상의 한이 스스로 풀린다. 왜 그러냐? 여러분 영성 질량하고 조상의 영혼 질량이 주파수가 늘 통하게 돼 있어요. 내가 바르게 성장해서 크게 깨우치게 되면 내 에너지가 좋아지면서 이 주파수가 조상한테 전해지는데 조상의 질량도 좋아지게 돼요. 함께. 내가 좋아지면서 조상까지도 해탈시키는 그런 작용을 한다. 내가 미련하고 동물처럼 살면 조상이 보세요. 내가 미련하고 동물처럼 살면 묶여있는 조상을 단 한 명도 해탈을 못 시켜요. 그렇기 때문에 스님이라든가 무당들 손을 빌려가지고 조금이라도 도우려고 애쓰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? 내 질량은 바닥이고 내 능력으로 할 수는 없으니까 스님이든 무속인이든 이런 분의 힘을 빌려서 조상을 조금이라도 천도제에 지내서 득되게 하려고 조금이라도 한을 풀어주려고 노력을 한다는 얘기입니다. 이 또한 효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 득이 될 수는 있다. 해탈시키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다. 100% 해원은 못 시키더라도 일조를 할 수 있다. 근데 내가 진정으로 공부해서 깨우치고 진정으로 바르게 성장을 하게 되면 이 에너지는 몇 대 조상까지도 해탈 해원시킬 수 있습니다. 여러분 스스로도 빛나는 인생이 되지만 조상의 여한까지도 다 풀어줄 수 있고 해원 해탈시킬 수가 있다. 그리고 조상이 해원 해탈이 되면 여러분만 좋은 게 아니라 자손이 잘 돼요.
그래서 반드시 여러분이 깨우치는 노력을 해야 된다. 그리고 진정으로 조상을 위한다면 내가 잘난 사람이 돼야 돼요. 못난 사람이 되면 안 된다. 여기서 잘난 사람이라는 건 깨우치고 대자연의 이치를 알고 사람이 사는 법을 아는 걸 잘난 사람이라고 말하는 겁니다. 돈 많다고 잘난 게 아니에요. 머리 똑똑하다고 잘난 게 아니다. 어? 머리 똑똑하고 사기나 치고 있지 못된 짓 하고 있지 비인간적으로 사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? 머리 똑똑하다고 잘난 게 아니에요. 진정으로 잘난 후손이 돼야 된다. 바르게 깨우쳐서 조상까지도 회원 해탈시킬 수 있는 그런 잘난 자손이 돼야 된다. 그때 여러분은 현세에 온 보람이 있는 것이며 할 일을 다 하고 가는 것이다. 그러면 여러분들도 집착에서 벗어나서 큰 영혼신이 되고 조상들도 큰 영혼신으로 거듭난다. 그리고 모든 한들이 다 풀릴 수 있다. 우리 도원 가족은 바르게 공부하고 깨우쳐서 우리 도원 가족도 잘 돼야 되지만 조상까지도 다 회원 해탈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가진 분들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절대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바르게 공부해서 빛나는 인생을 열어가라는 뜻입니다.